뭐, 이게 막 그런데 못 뽑았나봐요? 못 뽑았어, 얘?
깐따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눌러주면 안 잡아먹지. 어이씨. 쏘는 발이 뭐야? 그냥 잡아야겠다. 야야야.
어우.
오이씨. 무너뜨렸어? 잘 껴서 잘 잡아. 오므려, 오므려, 오므려. 그렇지. 땡겨.
어우.
땡겨. 그렇지.
음성인식인가요, 이거? <laughs>
로버트, 로버트. 자동 로버트. 어? 아.
아유, 이거를. 아이고.
아이고. 아이, 머리가. 땡겨, 그냥. 안 되면 땡겨야지, 뭐.
아, 운전.
잘 잡고 가자. 올리면 다 나오는 탑이야. 잘 잡았다.
어우. 아우, 커피 배 터지게 먹겠는데요?
뽑기는 위치로 왔어? 이거 삐끗 뻔했네. 뭐가 삐끗거려? 아, 저거, 야, 저거도 키 있어?
네, 있습니다. 키박스.
야, 저기 키가 있니? 두 발 껴야지, 두 발각 나오면. 기역자? 기역자 배웠는데? 여기서 끝나는 걸로. 여기 망했어. 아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깐따이에요. 아, 오늘 저기 음악도 흐르고 잔잔하니 좋네요. 오늘 여기 홍성스쿨 홍성 왔는데요. 제가 이거 이렇게 올렸어요, 지금 이거. 제 친구 여기 쿠파 만나가지고 놀고 있어요. 안 찍으려고 하다가 올려가지고 찍습니다.
운전으로? 두발 자세 나왔는데, 아이씨, 이렇게 하면 안 돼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끌어가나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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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지? 어? 어? 이거 안 되는데? 이거 막, 숫자가 이상하게 돼. 잘 들어갔어요? 땡겨. 땡겨. 그렇지. 나 뽑았네. 뽑았어요? 열쇠 뽑았습니다. <laughs> 우리 못 뽑다가 열쇠 하나 뽑았네요. 아, 뭔지 모르겠는데? 근데 왜 음악이 나오는 거야? 기분도 안 좋은데. 지금 쿠파 여기서 열심히 가르치고 있고요. 저 박스는 못 뽑겠지?
할 수 있습니다.
할 수 있다고?
네.
날 믿어?
믿습니다.
<laughs> 너무, 너무 믿는 거 아니냐, 나를? 오늘 저기 문박체 로드 매니저 데리고 왔어요, 로드 매니저.
안녕하세요.
아, 근데 이거 보내야 되는데, 이거 와리가 되네? 뭐야, 막 그러는데, 못 뽑았나봐요? 뭐 뽑았어, 얘? 너 못 뽑았냐?
글쎄.
좋은 거 뽑았어?
뚱땡이 하나 뽑았는데.
뚱땡이 하나 뽑았어?
뽑았어요.
이야, 뚱땡이 하나 뽑았어, 지방이.
모가지를 뭐 비틀어가.
아, 나 여기서 이것만 뽑고 그만해.
아, 바본가 봐. 키가 달려있는데.
왜 그러는 거야?
아유.
과연! 못 뽑나 봐봐. 좋은 거 같아.
아, 우울해.
아이고.
뭐 그래?
어.
슬픈데.
어.
나 이러면 슬픈데. 아,
아.
못 뽑았어. 아! 좋은 거 뽑았네. 나 이거 뽑았는데, 이거. 아, 이거 뭐야? 몇 번이야?
아니요. 오, 핸콕.
행복 그냥 뽑았네?
와.
아이고.
아, 뽑기 유튜버는 홍성스쿨 한번 와봐야 돼.
오.
홍성스쿨에 참가들, 아, 이거 내 키가 조금 나가지고. 아, 이거 가려, 이거 가려, 이거.
아. <laughs> 야, 오늘 보아핸콕 두 개에다가. <laughs>
아무튼 이렇게 뽑았습니다. 키박스 하나 뽑았으니까 별 만족해야지. 영상 마치겠습니다.